이미지 크게 보기 삼성전자 등 삼성 계열사들이 중부 지역에 발생한 집중 호우로 피해를 본 지역의 복구를 지원하기 위해 성금 30억 원을 기부한다고 11일 밝혔다. SK, 현대자동차, LG그룹은 각각 20억 원을 마련했다. 성금은 전국 재해 구호 협회를 통해 전달할 예정이다. 삼성은 성금과 함께 서울, 경기, 강원 등 피해 지역 주민에게 생수와 담요, 옷, 수건 등이 담긴 긴급 구호 키트 5,000세트를 지원한다. 삼성 직원들은 피해 현장을 찾아 침수된 전자제품의 무상점검 서비스도 할 계획이다. 이번 성금 기부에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 등 8개 계열사가 참여했다. SK그룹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성금 20억 원을 기부했다. SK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한다는 차원에서 재난 피해 복구를 지원하고 있다. 지난 3월 우크라이나 전쟁 난민 어린이 구호를 위해 100만 달러의 기부금을 전달한 바 있다. 경북 지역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서도 20억 원의 성금을 지원했다. 현대차 그룹도 성금과 별도로 임직원 긴급 지원단을 꾸려 피해 지역의 생수와 라면 등 기본 생필품을 지원한다. 이동식 세탁구호 차량 넉대와 방역구호 차량 한대를 투입해 오염된 세탁물 처리 및 피해 지역의 방역을 도울 예정이다. 현대차 그룹은 수해 지역 고객을 위해 연말까지 수해 차량 특별 지원 서비스도 한다고 밝혔다. LG 그룹 역시 사회복지공동 모금회에 성금 20억 원을 기탁했다. 성금은 수해 지역 복구와 이재민 지원에 사용될 예정이다. 전자 LGU 플러스 등 LG 계열사들도 침수 가전 무상 수리, 무선 통신 서비스 지원 등 긴급 구호 작업을 하고 있다. GS 그룹은 성금 10억 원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했다. 계열사별 수혜 지원 활동도 이뤄지고 있다. GS 리테일은 서울 서초구 주민을 위해 도시락, 바나나, 생수 등 먹거리로 구성된 긴급 구호 물품을 대한 적십자사를 통해 전달했다. 배성수 김일규 기자 b a e b a e s 한경점 컴 <놀람>